옛사람이 말한 바 살인하지 말라, 누구든지 살인하면 심판을 받게 되리라 하였다 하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형제에게 노하는 자마다 심판을 받게 되고 형제를 대하여 라가라 하는 자는 공회에 잡혀가게 되고 미련한 놈이라고 하는 자는 지옥불에 들어가게 되리라. 아멘. 우리는 지금 산상수훈 연속 설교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산상수훈 세 편을 살펴봤는데 산상수훈 말씀을 예수님께서 세상에 대하여 말씀하신 것이 아니고 세상과 구별되는 예수님의 제자들에게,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따로 구별되어 주시는 말씀이라는 것을 우리가 마태복음 5장 1절 2절에서 살펴봤지요. 많은 군중들을 보고 예수님께서 산으로 올라가시고 제자들이 나오자 제자들에게 주신 말씀입니다. 따라서 이 산상수훈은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보석과 같은 그런 말씀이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세상과는 구별되는, 어떻게 보면 세상과는 다른, 세상과 대항하는 그런 기독교 문화, 또 기독교 도덕의 핵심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 차원에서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셨고, 바로 주님께서 이제 산상수훈 말씀을 제자들에게 하실 때 첫 번째 하신 말씀이 팔복이었죠. 팔복은 어떤 내용이었습니까? 마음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이렇게 시작하는 팔복, 8가지 종류의 그리스도인들의 성품에 대해 말하는 거지요. 마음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마음이 가난한 자는 어떤 사람이었습니까? 오직 하나님만 의지하는 사람. 모든 것을 하나님께 순종하며 다른 세상의 어떤 것들을 의지하지 아니하고 가난한, 마음이 가난하여 나를 믿을 수도 없고 세상을 믿을 수도 없고 하는 그런 사람을 마음이 가난한 자라라고 말씀하시면서 8가지 그리스도인들의 성품에 대해 말씀하셨죠. 그리고 나서 예수님께서 바로 무슨 말씀을 하십니까? 그런 성품을 가진 그리스도인들이, 하나님의 자녀들이, 예수님의 제자들이 세상의 소금과 빛으로서의 역할을 감당해야 한다라고 말씀하셨지요. 즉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하나님 자녀로서의 성품을 주셨습니다. 그 우리가 노력해서 그 성품을 성취한 게 아니죠. 하나님께서 주신 선물입니다. 근데 그 성품이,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성품이 그냥 가지고만 있어서는 안 되고 그것이 열매를 맺어 착한 행실로 드러나 세상 사람들이 그것을 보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게 하는 삶, 그것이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세상에 대한 역할이라고 하시는 의미에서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우리가 세상의 소금과 빛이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여기에서도 예수님께서는 우리가 세상의 소금과 빛이 되라라고 말씀하신 게 아니죠. 우리는 이미 하나님의 자녀로서 세상의 소금과 빛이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런 세상과 소금과 빛으로서의 역할을 주님께서 주신 것에 대해서 우리는 순종하며 살아야 되는 것이죠. 그렇게 순종하는 삶이 착한 행실로 나타나는 것이라고 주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착한 행실을 세상 사람들에게 비추어 세상 사람들이 그 착한 행실을 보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게 하라, 이렇게 말씀하셨죠. 그리고 나서 이제 예수님께서 그 착한 행실이 무엇이냐, 착한 행실이란 것은 이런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그리스도인의 의라는 관점에서 하나하나 풀어가십니다. 이제 5장 전체가 그 그리스도의 의에 대해서 쭉 설명해 나가시죠. 그런데 그 전에 예수님께서 그러면 그 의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말씀, 이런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말씀하시기 전에 예수님께서 또 놀라운 말씀을 하셨죠. 어떤 말씀이었습니까? 나는 율법을 폐하러 온 것이 아니라 율법을 완성하러 왔다. 그리고 너희 의가 바리새인들의 의보다 낫지 못하면 천국에 들어갈 수 없다라고 이야기하십니다. 아주 놀라운 말씀이셨죠. 그렇게까지 전 예배 시간에 우리가 살펴보았습니다. 그런데 우리 의가 바리새인의 의보다 과연 어떻게 해야 더 낫게 될 것인가 라고 하는 문제에 대해서 지금 주님께서 이제 오늘 마태복음 5장 21절에서 48절까지 쭉 설명해 나아가시죠. 우리가 과연 어떻게 살면 바리새인의 의보다 더 나은 의를 우리가 지키며 살아갈 것인가 라고 하는 설명을 주님께서 해 주시는 것이죠. 지금 이제. 그래서 이제 예수님께서 그 의에 대해서 여섯 가지를 나눠서 설명하십니다. 예, 5장 48절까지 무엇을 주제로 말씀하시냐면, 첫 번째가 살인, 두 번째가 간음, 세 번째가 이혼, 네 번째가 맹세, 그 다음에 다섯 번째가 보복, 복수, 그다음에 여섯 번째가 사랑. 이 여섯 가지를 주제로 하면서 이제 이런 삶이 바리새인의 의보다 더 나은 삶이고 천국에 들어갈 수 있는 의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이 말씀을 하시면서 여섯 가지 주제를 이렇게 하나하나 말씀하시기 전에 이렇게 말씀하시죠. 우리 21절에 보면 어떻게 말씀하십니까? 옛사람이 말한 바, 이렇게 말씀하시죠. 그리고 너희가 들었으나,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 여섯 가지 주제를 하나하나 예수님께서 말씀하실 때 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옛사람들이 살인에 대해서 이렇게 말했다. 옛사람이 이혼에 대해서 이렇게 말했다. 옛사람이 맹세에 대해서 이렇게 말했다. 옛사람이 또 간음에 대해서 이렇게 말했다. 옛사람은 이렇게 사랑하라 했다. 이렇게 하지만 내가 말하노니 이렇게 바꿔 이제 말씀하시죠. 이것은 어떤 의미냐면 지금까지 율법이 왜곡되어 있었는데 이제는 내가 그 율법을 바로 잡겠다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바리새인들은 이제 율법을 주로 바리새인들이 아주 잘 지키며 살아가는 것으로 사람들이 알고 있었죠. 하지만 그 속 내용을 살펴보면 바리새인들은 자신들의 욕구에 맞게끔 율법을 말랑말랑하게 해버린 측면들이 많이 있었죠, 그 당시에. 그러니까 자신들이 지키고 싶지 않은 것은 그 지키라 하는 하나님의 말씀을 축소시켜버립니다. 그리고 자기들이 하고 싶어 하는 일들이 있으면 하나님이 허용하신 것을 최대한 확대시켜버립니다. 그래서 자기들의 욕구에 맞게끔 율법을 왜곡시켜서 말랑말랑하게 해서 자신들이 율법을 지키고 사는 것이냐 그렇게 살아가는 모습을 보였던 게 당시 종교 기득권자들의 삶의 모습이었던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지금 옛사람이 말한 바 이렇게 말한 것은 잘못된 복음, 아니 복음이 아니라 이제 율법을 너희들이 알고 있으나 나는 이제 새로운 율법, 완성된 율법을 너희에게 얘기한다라고 하는 그런 말씀인 것입니다. 그렇게 이해를 하고, 그럼 과연 이 여섯 가지 주제에 대해서 옛사람들은 어떻게 그 율법을 자기들 어떻게 보면 마음대로 멋대로 이렇게 왜곡해서 지켜왔는지라고 하는 것을 살펴보고, 그리고 그게 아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율법의 진정한 의미는 이런 것이다 라고 하신 예수님의 그 말씀의 그 진의는 무엇인지 우리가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첫 번째 주제가 살인이었죠. 근데 이제 바리새인들은 살인하지 말라라고 하는 이 계명을 그냥 단순히 행동만 하지 않으면 된다라고 하는 율법으로 축소시켜버립니다. 그러니까 행동으로 내가 살인하는 행동을 하지 않으면 나는 하나님의 율법을 지키는 것이다 라고 하고 자기 만족을 얻는 것이죠. 그리고 자기는 의로운 삶을 사는 것인 양 살아갔던 것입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살인하지 말라라고 하는 계명의 진정한 의미는 그 깊이까지 들어가서 하나님의 뜻을 우리가 살펴보면 형제에게 노하는 자마다 심판을 받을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형제에게 라가라고 하는 자, 어리석은 자라고 하는 자는 공회에 잡혀가고 지옥불에 휩싸이게 될 것이다 라고까지 말씀하시죠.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지금 말씀하신 건 무엇인가요? 행위로만 지키는 의가 아니라 우리 마음의 중심으로 지키는 의를 말씀하시지요. 그래서 우리가 살인하지 말라라는 이 계명을 들었을 때는 우리가 타인에게 마음의 상처를 주는 모든 행위들을 우리가 하지 말아야 된다라고 하는 계명으로 우리가 재해석해서 받아들여야 됩니다. 근데 바리새인들은 그러지 않았죠. 자기들이 지키기 편하게 그저 행위로만 그 일을 하지 않으면 된다는 그런 형식적 의례적 의로 그들은 생각을 하고 살았던 것입니다. 그들이 겉으로는 절기를 철저하게 지키고 안식일에는 일을 안 하고 등등등 그렇게 의로운 척하며 살았지만 그들의 의의 종류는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의의 종류와는 달랐던 것이죠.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의의 종류는 마음의 의였죠. 동기의 의였죠. 그런데 이 바리새인들은 행위의 의였고 형식의 의였습니다. 종류가 다르죠. 그래서 우리가 바리새인의 의보다 더 나은 의를 우리가 행하며 사는 것은 우리가 바리새인들보다 더 많은 율법을 지켜서, 만약에 바리새인들이 600개의 율법을 지키면 우리는 한 1000개쯤 지켜서 우리가 바리새인의 의보다 더 나은 의를 사는 것이다. 이렇게 얘기하는 게 아니라는 것이죠. 종류가 다른, 바리새인들이 지키려고 했던 그런 의와는 다른 종류의 마음의 의를, 율법의 정신을 지키는, 율법의 원리를 지키는 그런 의를 우리가 살아야 된다라고 주님께서 말씀하신 것입니다. 깊이 있게 더 들어간 것이죠. 그래서 주님께서 살인하지 말라라고 하는 계명은 분노하지 말라, 또 상대를 멸시하지 말라라는 말로 깊어져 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를 더 일반적으로 이야기하면 오늘날은 마상이라고 하더라고요. 마음에 상처를 주는 일체의 행위를 타인에게 하지 말 것을 우리에게 금지하신 것이죠. 근데 그들은 이런 마음의 상처를 주는 모든 그런 일반적인 행동을 바리새인들은 어떻게 했습니까? 축소시켜버렸죠. 자기들이 지킬 수 있는 것만 지키며 살겠다라고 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제한해버린 것입니다. 주님께서는 그것을 다시 세우시고 다시 온전하게 하시고 우리가 그 하나님의 뜻에 맞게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에게 말씀해 주신 것이죠.
두 번째 나오는 간음에 대한 주제도 마찬가지입니다. 이게 오늘날은 이 간음이란 주제를 얘기하면 참 시시콜콜한 사람이다 라고 이렇게 얘기할 확률이 대단히 높습니다. 성경의 정신을 보면 결혼 이외의 성관계는 다 하나님의 뜻에 어긋나는 것입니다. 이 말을 들으니까 어떻습니까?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말라는 마음의 반발심이 일어날 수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성경을 찬찬히 읽어보십시오. 성행위는 자기 욕망대로 그저 욕구대로 행하는 것이 아님을, 결혼 이외의 성행위는 잘못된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깊이에 있어서는 그 간음이라고 하는 것이 이성을 보고, 그러니까 이성을 보고 음욕을 품는 자, 바꿔 말하는 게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음욕을 품고 이성을 보는 것까지도. 그러니까 음란은, 간음도 이제 옛사람들은 행위로만 그것을 규정을 했는데 예수님께서는 역시 마음의 중심까지 보시죠. 우리 마음 안에 음욕을 품는 마음이 있으면, 그리고 그 마음을 가지고 이성을 바라보면 그것은 죄다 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간음을 저지른 것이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 부분을 터치하시면서 어디까지 얘기하시냐면, 만약에 너희 눈이 너희를 실족해 하면 그 눈을 뽑아 버리라고 말씀하시죠. 불구가 된 상태에서 천국에 들어가는 것이 온전한 상태로 지옥에 가는 것보다 낫다라는 말씀을 하시죠. 팔이 너희를 실족해 하면 그 팔을 잘라버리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께서 간음죄를 다루시면서 눈 얘기를 이렇게 눈을 뽑아버리라는 말씀까지 하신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조심하라는 것이죠. 우리 마음에 음욕이 일어나는 것들을 보지 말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근데 요즘 보면은 그 야한 동영상을 보는 것을 당연한 것이라고 얘기합니다. 건강한 사람이 볼 수 있는 것이라고 이야기를 하죠. 자, 이 부분이 바로 세상과 기독교 문화의 대척점입니다. 산상수훈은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에게 주신 것이 아니라 야한 동영상, 건강한 몸을 가진 자가, 욕구를 가진 자가 볼 수 있는 것이다 라고 생각하는 세상 문화에 대항해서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눈을 뽑아버리라라고 말씀하시는 대항 문화로서의 주님의 말씀이라고 하는 것이죠.
참 어렵습니다. 이 말씀 들기. 어찌됐든 우리가 세상 문화에 타협한다라고 하는 것이 그런 부분들입니다. 세상은 지금 성문화가 엄청나게 개방돼 버렸죠. 그래서 심지어 동성까지도 그런 성관계를 하는 것도 죄가 아니다라고 이야기하죠. 그럼 병인데 병으로도 인정 안 하죠. 그건 타고난 것이다라고 주장을 하면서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이런 세상 문화 가운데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라고 하는 거에 대해서 주님께서 지금 산상수훈회에 말씀하신 것입니다. 고리타분하거나 세상과 너무 동떨어진 이야기라고 받아들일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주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바로 이혼 문제를 이야기하시죠. 이혼만큼이나 목사들이 이 강단에서 이야기하기를 꺼리는 주제가 아마 없을 것입니다. 미국에서는 절대 안 합니다. 왜냐하면 이혼 얘기를 꺼냈다 하면 그 설교를 들은 회중들이 시험 들어서 교회를 안 나올 확률이 대단히 높기 때문이지요. 그렇지만 예수님은 피해가지 않으셨습니다. 이혼에 대해서 어떻게 얘기하십니까? 옛사람들은 이제 대조를 하죠. 옛사람들은 이혼을 할 때 이제 그 당시는 이제 남자가 이혼을 주도할 수 있었으니까 이제 남자를 중심으로 얘기하시는데, 이혼하려거든 증서를 써줘라. 그러면 이혼할 수 있다라는 식으로 바리새인들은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이것이 무슨 의미를 갖습니까? 그러니까 남자들이 여자를 이제 싫증이 나서 버리고 싶을 때 증서만 써주면 언제든지 이혼할 수 있다, 이런 의미지요. 그러니까 자기들이 하고 싶은 거를 하나님의 금지 그 명령을 확 풀어버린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그런 율법을 주신 적이 없는데 하나님께서 이혼에 대해서 어떻게 말씀하십니까? 하나님께서는 이혼에 대해서 직접적인 말씀보다는 결혼의 참 의미에 대해서 말씀하시죠. 결혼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두 몸이 한 몸이 되는 것. 하나님의 형상을 가진 존재로서 하나님의 뜻에 따라 두 사람이 한 몸이 되는 것이다 라고 하면서 결혼의 신성함을, 결혼의 거룩함에 대해서 이야기하셨죠. 그러면 이혼이 얼마나 안타까운 일인지 어려운 일인지 이렇게 자기 삶 속에 그것을 비춰나가야 되는데 그러질 않았죠. 이 당시 이 남성 우월주의 사회에서 이혼 증서만 써주면 다 어떻게 할 수 있다? 이혼할 수 있다라는 식으로 율법을 말랑말랑하게 해버린 것이죠. 근데 예수님께서 뭐라 말씀하십니까? 음행한 이유 이외에는 이혼하지 말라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렇게 이혼의 어떤 허용, 다시 기준을 주님께서는 대단히 엄격하게 엄격하게 이야기하신 것이죠. 결혼을 했으면, 그 하나님의 뜻에 따라 결혼을 했으면 이혼은 그런 엄격한 기준 외에는 해서는 안 된다라고 말씀하신 것이죠. 그리고 또 예수님께서는 맹세에 대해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이 이제 맹세를 하지 말라라고 하는 것이 좀 의아하게 들릴 수 있죠. 하나님께서도 우리에게 맹세하지 않으셨습니까? 약속하시고 다윗도 했고 수많은 그 성경을 보면 맹세한 사람들이 많습니다. 서원을 또 구약에서 또 규정하고 있고. 근데 왜 주님께서는 맹세하지 말라 하셨을까요? 그것은 사람들이 이 맹세를 잘못 오용하기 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즉 자신의 말의 진실성을 이렇게 하나님을 들어서 내가 하나님께 맹세하건대 내 약속을 지키겠다 뭐 이런 식으로 이야기하는 것은 딱 듣기에도 어떻습니까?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는 느낌이 들지요. 그런 맹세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자신의 말의 진실성을 증명하기 위해서 맹세하는 그런 삶의 태도를 보이지 말라는 것이죠. 그리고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오직 예 또는 아니요만 얘기하라라고 하시죠. 그리고 이것 위에서 나오는 그런 맹세는 다 악에서 온 것이다 라고까지 이야기하십니다. 그건 무슨 말입니까? 우리가 굳이 내가 내 말을 증명하기 위해서 내가 이런 맹세를 한다. 하나님께 맹세한다. 요새는 또 이제 뭐 부모를 놓고 맹세하기도 하고 뭐 그러죠. 근데 그런 거 하지 말고 그저 단순한 삶의 모습을 보여주더라도 나를 아는 사람들이 내가 하는 말의 진실성은 믿을 수 있는 삶의 자세와 태도를 가지고 그런 삶의 모습을 가지고 살아가라 라고 하는 말씀인 것입니다. 맹세가 자기 삶을 증명해내는 어떤 허세, 이런 장담, 그럼으로써 하나님을 망령되이 일컫는 데까지 나아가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그런 말씀인 것이죠. 그리고 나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가장 지키기 어려운 그런 말씀을 주시죠. 바로 옛사람은 뭐라고 얘기했습니까? 눈에는 눈, 이에는 이 이렇게 말했다. 하지만 나는 너에게 말하는 바, 이제 뭐라고 얘기하십니까? 정말 지키기 어려운 일이죠. 오른뺨을 치거든 왼뺨을 대라. 누가 오리를 가자고 하거든 십리를 가져라. 누가 속옷을 달라고 하거든 겉옷을 내어주라. 더 좋은 것을 내주란 말이죠. 속옷과 겉옷 중에서 어느 게 더 비쌉니까? 오늘날도 마찬가지죠. 예빈이가 입고 있는 셔츠랑 예빈이가 입는 코트랑 어느 게 더 비쌉니까? 코트가 더 비싸죠. 그러니까 상대방의 요구를 더 귀중한 것으로 내어주라. 그래서 결정적인 또 말씀을 하지 않으십니까? 어떤 말씀입니까? 그 다음에 이제 주제가 살짝 바뀌면서 이웃만, 너를 사랑하는 자만 사랑하지 말고 원수를 사랑하라 라는 말씀으로 이렇게 샥 넘어가시죠. 그러니까 개인적으로 복수하는 삶을 살지 말고 원수 사랑하는 삶을 살라라고 하는 말씀을 하신 것이죠. 근데 이 개인적으로 복수하지 말라라고 하는 이 말씀은 단순히 이 도덕적인 측면에서뿐만 아니라 오늘날 현대 형법에 아주 근원까지 들어온 말씀이죠. 오늘날 만약에 내가 어떤 타인으로부터 손해를 당했을 때, 상해를 입었을 때 내가 그것을 개인적으로 복수를 하면 어떻게 됩니까? 법에 의해 처벌받습니다. 정당방위가 아닌 한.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현대 형법 속으로 이렇게 깊숙이 들어온 케이스가 이 케이스이죠. 내가 개인적인 복수를 하면은 그것은 형법에 의해서 처벌받습니다. 오직 그런 폭력을 행사할 수 있는 주체는 오늘 현대사회에서 오직 국가밖에 없죠. 국가가 경찰과 그다음 법원과 군대 등을 동원해서 합법적 폭력만이 용인되는 세상입니다. 근데 그것이 어떻습니까? 우리를 평화롭게 살게 해주는 틀이 되죠. 만약에 개인적인 복수를 법에서 해도 된다라고 얘기해버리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아마 주먹이 센 사람이 이 세상을 마음대로 좌지우지해 나가는 그런 세상이 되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현대 법률적 차원에서 우리가 이 보복하지 말라라고 하는 그 말씀을 우리가 이해할 수 있는데, 주님께서는 그 깊이를 어디까지 우리에게 요구하십니까? 오른뺨을 치거든 왼뺨을 돌려대는 차원까지. 누가 오리를 가자고 하면 십리까지 가주는 차원으로, 누가 구하면은 내어주고 누가 빌리려고 하거든 그것도 거절하지 말고 하는 차원까지 주님께서는 우리가 보복이 아닌 사랑으로, 그리고 자기를 사랑하는 사람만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원수까지도 사랑하고 박해하는 자를 위해서 기도하라는 말씀까지도 우리에게 주신 것이죠.
그래서 이제 오늘 주님께서 6가지 주제에 대해서 옛사람이 말한 것과는 다른 주님이 말씀해 주신 하나님의 뜻의 진정한 의미에 대해서 우리가 살펴봤습니다. 지키기 정말 어렵죠? 우리 힘으로 이것을 지킬 수 있겠습니까? 당연히 못 지키지요. 그래서 우리가 전 시간에 살펴본 바 우리가 이거를 지킬 수 있는 방법은 에스겔 선지자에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 마음에 하나님께서 부어주신 성령님의 능력으로만 이것을 지킬 수 있다라고 하는 것. 그것을 우리가 생각하고 우리 살아나가는 데 있어서 주님의 이 말씀을 지켜나가기 위해서는 성령님과 친밀한 삶을 살아야 된다. 성령님의 음성을 들을 줄 아는 삶을 살아야 된다. 그리고 성령님의 음성에 순종하는 삶을 살아야 된다. 라고 우리가 전 시간에 마무리를 했습니다. 오늘 그거에 대하여 과연 그러면 우리가 성령님에 의지하여 우리가 어떻게 바리새인보다 더 나은 의를 지키며 살아가는가 라고 하는 것을 주님께서 그 깊이에 깊이를 더하여 우리에게 그 주신 말씀을 우리가 잘 깨닫고 그것을 위해서 우리의 모든 것을 성령님께 의탁하는, 성령님께 의지하는 삶으로 우리가 나아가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그렇게 살아가는 삶은 우리의 능력으로는 되지 않겠지만 하나님의 능력으로 되는 것이고 주님께서 다시 오시는 그날 우리는 그렇게 변화되어 주님과 뜨거운 만남을 갖게 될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고 자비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율법의 진정한 본 모습이 무엇인지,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바리새인의 의보다 더 나은 의를 지키며 살아가는지에 대해서 말씀해 주셨습니다. 하나님, 그 의를, 주님께서 주신 그 의를 저희가 순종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성령님의 능력으로 저희를 이끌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기도드립니다.